따따따 따따따 따다다다다다 따다다.
무진장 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까지 이 초당 옥수수를 안 드셔봤다면은 너무나도 미안한 마음 말씀이지만은 그동안의 옥수수는 헛드신 거다.
아,
<laughs> 그런데 왜 초당 옥수수냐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초, 당 무슨 뜻이냐면요. 뛰어넘을 초에 설탕, 당을 써서 다른 옥수수들보다 2배에서 3배에는요 더 달달한 맛이 나고요. 즙도 너무나도 풍부하고 너무나도 맛있는 옥수수고 어디서 재배한 줄 아세요? 믿고 먹는 인하네에서 여러분들 산지 직송으로 가요. 그리고 당분 함량이 말도 안 돼요. 20%에서 30%, 평균 당도가 19 Brix고요. 최대 당도가 23 Brix래요. 이 정도면 진짜 거의 수박이랑 사과거든요. 하나, 둘, 셋, 요로로.
하나, 둘, 셋! 와.
아니 여러분들 산지 직송 그대로.
엄청 실해요, 진짜.
아니 그냥 날것 그대로.
이거 지금 비치는 아령님 팔뚝만 한데요?
와.
<laughs> 그쵸?
와, 와, 진짜.
팔뚝보다 심지어 두꺼워.
오늘은요 여러분들 뭐가 간다?
요 귀여운 거.
이 귀여운 치즈 시즈닝이 무료로 증정이 됩니다.
요 귀여운 치즈 시즈닝. 어? 와.
솔솔솔솔. 와!
이게 양도 너무 많아요, 지금. <laughs> 이게 가루가 너무 많으니까.
나 이거 신경 쓰지 않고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너무 맛있어.
지금 저는 완전 빵 터졌는데 아령님 맛에 빠져가지고.
와. 와!
와, 이게 뒤에 옥수수가 많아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단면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장난 아니야. 네. 여기 안에 지금 반질반질한 거 보이세요? 와, 진짜 반질반질하고 여기 안에 얼마나 많은 이 수분과 당도와.
그 허물을 벗은 것 같이 막 <laughs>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 무진장 라이브 이만 방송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오후 4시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